드립백 커피의 새로운 매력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곰곰 예가체프 드립백은 에티오피아 고산지대에서 자란 100% 아라비카 원두로 꽃향기와 상큼한 과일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깔끔하고 산뜻한 산미를 선사합니다. 개별 포장으로 신선도가 뛰어나 휴대가 간편해 사무실이나 여행지 어디서나 손쉽게 즐길 수 있죠. 뜨거운 물만 부으면 카페 못지않은 풍부한 향미가 살아나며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커피를 맛볼 수 있어 가성비도 탁월합니다. 향긋하고 깔끔한 맛이 매일 아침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 라는 구매자들의 호평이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진한 바디감보다 산미를 좋아하는 분께 특히 추천드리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고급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